오랜 시간 관객을 기다려오던 나루아트센터 전시실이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. 작년 큰 호응을 얻은 광진문화재단 청년 신진작가 전시 지원사업 나루의 발견이 올해도 진행됩니다. 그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전시는 미완성 그림책 원화전. 광진구에서 활동하는 신인 그림책 작가그룹 백지장이 준비한 이번 전시는 원화, 더미북, 드로잉 등 그림책 관련 각종 작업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저희 미완성 그림책전은 그림책 신인 작가 6명이 함께 모여서 전시하는 전시입니다. 전시에는 이제 그림책에 들어가는 원화랑 더미북을 함께 전시하고 있습니다.
또 이렇게 날씨 좋은 여름에 좋은 공간에서 저희 작품을 선보일 수 있게 되어서 되게 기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그림이 낮게 걸려 있어요. 그래서 부모님들과 아이들이 같이 방문해서 전시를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 되시더라도 이제 집에서 온라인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미완성 그림책 원화전은 2021년 7월 17일부터 8월 17일까지 나루아트센터 전시실에서 휴일 없이 열리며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번 전시는 VR 서비스도 제공되어 관람객들은 온라인 VR 공간을 통해 작품 감상은 물론 웹도록, 오디오 가이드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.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전시 관람은 시간당 5명으로 제한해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며 광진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 나루티비뉴스 나윤경, 김혜원입니다.